매일 말씀.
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금요일 매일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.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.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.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. 부활에 대한 말씀입니다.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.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습니다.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게 됩니다. 이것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. 그리스도를 통하여 삶을 얻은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그 다음 열매가 됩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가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열매입니다. 우리는 열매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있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열매인 우리를 기뻐 받으실 겁니다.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됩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리는 자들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열매가 되어 주께 나아가면서 감사하는 자가 됩니다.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.